네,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어머, 접시까지.
다 됐다. 숟가락 젓가락에 넣었나 봐.
누가 안 왔어요?
응, 응.
아! 제가 가져올게요.
내가 세팅해놨어.
이거 기본인데, 이런 거.
아, 내가 체크를 안 했나 봐.
아, 그래요? 이거 소자예요?
<laughs> 아니, 대체.
다 못 먹어.
뭐,
방방바?
뭔가 셋이 먹긴 좀 그렇지. 뭔가.
음, 잘 먹을게요.
어? 누구 부를까? 우리 둘 다 먹을 수 있을까?
어? 그러니까.
응, 어.
일단 김상욱 맛 좀 볼게요. 여기 계란찜이 있는데 여기 밑에다 둘게요. 여기 뭐 감사합니다.
다 못 먹어. 어, 뜨거워.
아, 또!
<laughs> 너무 뜨거워. 햇반에 용암에 넣었다 뺐나봐. <laughs>
어우, 무슨 일이야 이거.
아, 여러분, 리모컨 고장 이슈로 음, 이렇게 봐야 돼.
음, 이렇게 보세요. 어머, 이거 참 이쁘게 찢었다.
음, 만약에 남기면
아니면 집에 싸가야지 뭐.
아휴,
아, 뜨거워.
아휴, 아, 뜨거라, 아유, 뜨거라.
싸가야지. 우. 우.
맛있게 먹겠습니다.
맛있게 먹겠습니다. 오늘의 먹방 아귀찜.
너무 매운 건 안 시켰어. 매운 거 시키려다가 네가 잘 못 먹잖아. 음,
먹으러 가볼게요. 아,
맛있어. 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.
숙주나물이 최고지. 이렇게 해서 먹어볼게요. 살도 골고루 있네. 음, 음,
맛있고 마이.
진짜 맛있다. 아, 너무 맛있어요. 어, 숙주나물. 아,
어머, 나 여기 처음 시켜봤는데 맛있다.
음.
그래, 별점 높은 데는 믿고 먹을만해.
자기 사실 아귀찜 별로 없을 땐 또 이런 걸로 또 먹기도 하잖아요. 근데 여긴 살이 많네.
순살로 시켰어.
아, 또 순살까지. 텐션 차분해진 것 같다고요? 아유, 출근한 지 얼마 안 됐는데 텐션 차분하죠.
아, 몇 시에 주무시냐고요? 그때그때마다 틀려요. 에어컨 좀 켤까요?
응?
에어컨 좀 켤까요?
응.
좀 후끈후끈하네.
더워?
어머!
<laughs> 어딨어?
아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찾았어.
아니, 근데 왜 이렇게 추워?
음.
요즘?
춥다고요, 언니?
응. 요즘 너무 추워.
저희 여섯 시에 퇴근했죠. 간장 와사비 있어요.
너무 맛있다, 여기. 나중에 집에서 한번 시켜 먹어봐야겠다. 매운맛으로.
음. 음.
간도 딱 적당하고.
음. 저는 미리 해장해놔야겠다, 이렇게.
음, 맛있어.
아, 이 집 괜찮다.
잘하네.
잘하네. 음.
아니, 난 너무 추운데. 오늘도 너무 추웠어, 자는데.
진짜요?
응.
나 너무 더웠어. 저는 더위를 많이 타나봐요. 아, 저는 샵을 안 다녀요.
저희 집에서 해요.
아,
전 믿어서 삼켜요.
뭐야, 나 뭐 오해하지 말라고? 나은님 손예진 닮으셔서 드립친 겁니다. 혹시 여기 오, 오해하신 분들 안 가시길 바랍니다. 무슨 소리예요?
여기 어디냐면 해운대 장모님 아구찜.
음, 진짜 장모님이 해준 맛있다.
맛있다. 음.
제가 장가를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장모님 만드셔야 내가.
오늘 한여름 날씨였다고? 나 너무 추웠는데, 잘 때.
저는 너무 더워가지고 다 빨개 벗고 자고 제 침실이 덥거든요, 언니. 붙박이어서.
응.
그래서 문 싹 열어놓고 그 서큘레이터 틀고 잤잖아.
갱년기인가? <laughs>
아, 밥이랑 너무 오랜만에 먹는다. 진짜 아귀찜 몇 년 만에 먹는 거지?
낮 기온이 이십팔 도였다고?
음. 아니, 내 남자도 아닌데 뭘. 아, 저 필러 다 녹였어요.
나은이 요즘 더 이뻐졌어.
저 이뻐져 노력했어요. 피부가 요즘 또 피부 시술해가지고 또 밤이 시원하던데요.
아니, 나 오늘 세 시에 깼거든요, 여러분. 너무 추워갖고. 더웠다고? 턱보톡스 맞아봤죠.
저도 오래전에 맞아봤어요. 근데 맞으러 가야 될 것 같긴 해요. 저도. 너무 조그매졌어요? 너무 조그매지면 안 보이지 않나?
매워?
아니요, 안 매워요. 더워가지고. 그러니까 이렇게 뜨거운 음식 먹으면은 또 열, 몸이 뜨거워지잖아요. 어, 나 그릇이 있었네. 시원.
아토민 잘 있지, 형.
나은 누나 너무 매력있어. 근데 매력 있는데 남자가 없어요.
네가 안 만나잖아.
음.
가게에 얘 좋다는 사람도 있어.
있는데, 아유, 다 바람둥이야. 전 남자 안 믿어요. 그래서 다 이빨린 개살구지 뭐. 혓바닥에 꿀을 얼마나 발라놨던지.
아구찜 존맛탱이다, 여기.
여러분 지금 쌀, 지금 배고프다 아구찜 시켜줬어요. 진짜 맛있어.
공주 언니 지난 주말 뵀는데 진짜 실물파세요. 언니가 저 안아주셨는데 기억하시나요? 친구도. 응? <clears throat> 여수 언니들인가? 아닌데? 여수였나? 여수였다 그랬나? 그분들인가? 세 분, 세 분의 남자 한 분 오신 그 테이블은 아니죠? 그 갈매기 사이즈 오빠 테이블. 지호야님?
잠시만요. 이걸 어떻게 내리지?
파워.
하고 상하 바람인가?
아니, 세게 나온다. 어머머머.
어, 맞다. 어, 죄송해요 언니.
아니, 괜찮아. 나도 뭐 먹으면 더워져, 근데.
남자 안 믿어요, 저 진짜. 남자 다, 다 그거야 사실.
음. 아, 맞다. 몽정. 기억해요, 지호야님. 안경 쓰신 언니구나.
음. 어머, 로블님이 저 보셨나봐요. 맛있겠다. 아니요, 이거 공주 언니가 덜 매운 걸로 시켜주셔가지고 맛있게 먹고 있어요.
그냥 보통 맛. 너무 맛있다, 근데 여기 찜.
제가 여, 음, 제가 열이 많은 것 같긴 해요. 근데 열이 또 많다가도 갑자기 추워지지 않아요?
갱년기야. <laughs>
그러니까.
감사합니다, 지호님.
음. 아, 진짜 맛있다. 진짜. 누가 뭐 홍보하는 것 같은데 홍보 아니에요, 진짜. 이거 이렇게 살 많은 아귀찜은 처음 본다, 순살. 보통 배달음식 시키면은 아귀찜이 혼자 먹으면 뭐 소자 아니면 중짜잖아요. 이런 진짜 요만한 애들밖에 없더라고.
그 일 인 아구찜도 있어.
뭔가 그거 시켰는데 아귀는 별로 없고 약간 이게 나물이 많더라고.
근데 아구 같은 거 추가하면 소자나 중자 가격 나오니까.
음. 네, 오늘 예정 없는 방송에 누가 들어올지 몰라요.
누군가 튀어 들어오면 아 왔구나 해주세요 그냥.
음, 음. 오늘은 예정 없는 방송.
저는 혈압이 있어서 인삼을 못 먹습니다. 난 이 살 좋아해. 아구찜 이 야들야들한 거 있지. 그거 너무 좋아.
음,
어릴 땐 아기 똥이라 그랬는데 그거 시꺼먼 거 달라붙어 있고 막.
저 다이어트요? 다이어트 안 하는데. 살이 빠지긴 했어요.
연습 기간은 빠져요.
음. 아, 너무 맛있다.
너는 새 공연 중에 뭐가 제일 좋아?
저요? 우주도 좋고 나비도 좋은 것 같아요.
난 솔직히 나비가 너무 이뻐. 이쁜 거야.
왜냐면 두 쇼곡 자체가 장르가 틀리니까.
응. 근데 바, 내가 봤을 땐 우주가 멋있어 일단.
음. 언니들 혹시 나는 솔로 보세요? 제가 솔로인데 그걸 뭐하러 봐요?
안 봐요. 볼 시간이 없어요.
제가 솔로인데 무슨.
아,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.
음, 요, 요 집은 약간 진짜 장모님 해주시나 봐. 아우, 여기 사이는 진짜 장가 잘 갔다, 야.
행복하겠다.
장가 잘 갔어, 여기 내가 봤을 때. 밥은 안 굶겨. 진짜 내가 봤을 때 이, 이 정도면.
존맛탱임. 공주 언니 배려점. 왜 나 왜? 나 뭐 배려 안 한 거 있어? 빨리 말해줘.
음, 이거 오독오독 너무 잘 씹힌다. 싱싱한 거 쓰네요. 진짜 잘. 아, 렌즈야? 저는 저기 오렌지에 오천 원짜리 십사 점 삼인가? 시, 뭐였더라? 무슨 블랙인데?
난 렌즈 메이크업.
제가 며칠 동안 또 오랜만에 작은 렌즈 껴봤거든요. 근데 손님들이랑 언니들이랑 취했냐고 물어보더라고요. 눈이 왜 그러냐면서.
봐봐, 오늘 바꿨니? 그래, 바둑알을 껴야 돼.
큰 렌즈. 그래서 저는 작은 렌즈가 안 어울려요.
아니, 지금 언니 낀 거 이거 껴봐. 일회용. 이거 커. 일회용인데.
몇 밀리예요?
이거 십삼 점 구.
아, 그 정도로 안 돼.
왜? 더 커야 돼?
저는 십사 점 삼인가 그래요.
어, 안 돼. 난 그러면은 흰자 안 보여.
저는 왜냐면은 요 정도 십사 점 이상 껴줘야 제가 눈이 사백 안인가 삼백 안? 약간 삼백 안이거든요. 그래서 렌즈 낀 거 껴. 눈, 음, 윤곽 주사요? 맞아보시고 후기 알려주시면 안 돼요?
안 맞아봤어요.
음.
근데 솔직히 윤곽주사보다는 차라리 레이저 한번 쏘는 게 더 낫지 않을까?
음. 저도 그거 안 맞아봐가지고. 영도 포차거리 유명하다고요? 글쎄요, 저거 안 가봐서 모르겠네요.
댄싱 퀸 드레스 중에 내 옷이 제일 이뻐요. <laughs>
음. 저 처짐이야? 병원 갔을 때는
뭐 줄까? 휴지?
아, 잠깐만. 병원 갔을 때는 그렇게 일-, 다른 사람에 비해서 처짐은 딱히 많이 없었다고 하셨어요. 하도 처져 있어서 그런가?
처진 거 모르겠어.
양파까지. 코수술이야?
다시 할 거야?
음, 별로 생각은 없는데. 그냥 콧구멍 두 개 달려있으면 되는 거 아닐까요? 왜냐면은 저 코 두 번 하고 코뿔축도 두 번 했거든요.
근데 얘가 성형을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, 여러분? 얌생이처럼 하고 오는 거야. 말도 없이. 같이 살 때도 언니들 서울 갔다 올게요.
아,
<laughs> 그 한 일주일 정도 있다 와.
음, 맞아.
근데 뭔가 얘가 이뻐졌어. 근데 내가 다 그때그때마다 다 집어냈지, 뭘 했는지.
어, 맞아요. 다 맞춰냈어.
응. 어? 너 이거 했네. 어? 너 이거 했네.
아무도 못 맞춘 걸 공주 언니가 맞췄어요.
<laughs> 어.
공주, 어? 너 이마 뭐야? 너 이마가 왜 이렇게 짧아졌니?
<laughs>
너 머리 까봐. 이렇게. 어, 그걸 맞추시더라니까.
어? 너 귀족했니 뭐?
어, 어, 맞아, 맞아.
<laughs> 어.
그것도. 어, 이게 이상한데 뭔가 모르게 뭔가 뭐.
그만큼 너한테 관심이 많다는 거야, 언니가. 어, 그런 세세한 것까지 다 찾아내고 그런 거 보면. 맞잖아.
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나은님 목소리 수술하신 건가요? 목소리가 너무 예쁘시네요. 안 그래도 십일월에 가려고요.
저는 포경수술만 했어요, 니콜님.
아유, 안 한 거 알면서 왜 물어봐. 앙큰 덩어리들.
언니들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좋아요가 너무 적다.
그러니까 이따 좋아요 타임 가야겠구만. 밥 끝나고.
이따 오백 개만 찍자, 언니, 우리. 응.
자리 잡았을걸요? 오키도.
잘 잡았. 걔는 회복이 너무 빠른 애라서.
음. 목소리 수술하면 목젖도 사라지는 건 아니죠? 그, 근데 그 수술 같이 하면은 목젖도 이게 깎아주시죠.
목도 깎을 거야, 목소리 할 때.
음, 깎아야죠. 목, 이게 무슨 복숭아, 복숭아 씨앗이 어렸을 때 여기 목에 걸려서 아직도 안 빠져.
크긴 해. <laughs>
음. 거의 롤의 칼날부리 도끼인가 그 수준이야.
아구찜이에요. 남을 것도 없겠다. 아구 다 건져 먹겠다, 우리 둘이 뭐.
음. 또 요즘은 또 목소리를 많이 씹혀. 목소리가 너무 남성적이라면서.
어머, 진짜 닮았다.
뭐야?
안은진 배우님.
어머, 그, 저, 한온? 그분인가요?
거기도 나오셨잖아.
그분 아니야? 한온? 어,
한 번 안 봐서 모르겠어. 거기 나오신 분 맞죠? 그, 그 나쁜 엄마인가 거기. 돼지 엄마인가. 라미란 언니랑 김도연 씨랑 나왔던 드라마 여자 주인공. 그 안은진.
어, 나 그거 봤는데.
응, 진짜 닮았다.
헉, 미쳤나봐. 고은이가 얼마나 예쁜데. 여러분, 그렇게 하다 고수당해요.
그리고 그 의사생활에서 그, 그분 조, 그 약간 등치 있는 분 좋아하던 간호사님. 응, 응, 나쁜 엄마. <laughs> 돼지 엄마래. <laughs> 음.
어머, 이도현 씨 너무 잘생겼더라. 그 드라마. 저 그 드라마 이도현 씨 때문에 봤잖아요.
나쁜 엄마?
음.
어, 난 재밌게 봤어. 난 그런 드라마를 좋아해. 그것도 울면서 봤다, 진짜.
어, 그러니까 마지막에 너무 슬펐어.
요즘은 그 눈물의 여왕 보고 있어서 여러분 제가 어쩜 그리 재밌나 몰라. 오늘 출근하면서 그거 보면서 했는데 아, 울었다가 닦았다가.
눈수술 맛집이야? 눈은 근데 기본적으로 다 잘하지 않나요, 요즘? 사실 수술이라기보단 시술에 가깝죠, 요즘. 뭐 사람들한테 얘기 들어보면 거의.
눈은 간단숙이.
칠 인의 부활 안 보시나요? 저 그거 안 봐요.
그러니까 그 황정음 씨 나오는 거죠?
어, 펜트하우스 작가분이 하시는 거 아닌가?
여러분 그 짤만 보고 있어, 짤만.
음.
아우, 변우석님 잘생겼지?
저 엠비티아이요? 기억이 안 나요.
너 뭔가 이엔에프제이 이런 걸 것 같아.
기억이 안 나요. 엄마 잘못 읽었어.
왜?
두 분은 씻을 때 뭐 하세요를 내가 잘못 봤어.
뭐라고? 응? 뭐라노?
<laughs> 나도 잘못 봤어. 밥 먹다, 응? 아, 쉴 때요?
얘는 백화점이나 아울렛 갔고 난 집에 있어요.
아니, 요즘 안 가요, 저.
왜요?
요즘 저도 너무 많이, 사실 피부에 이 시술, 리프팅 이런 거 많이 해가지고, 갈, 가지도 않고, 그냥 집에서 청소하고 빨래하고, 그런 거 하죠.
난 진짜 집에만 있어.
남자친구가 있어야 뭘 하지. 근데 저는 남자친구가 있어도 약간 그럴 것 같아요. 뭔가 커피 마시러 가고,
난 근데 남자친구 있어도 밖에 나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. 뭔가 집에서 있는 거를, 집에서 있는 데이트를 할 것 같아. 그냥 맛있는 거나 해먹고, 영화나 보고,
그러니까 뭔가 밖을 나가고 싶어 할 것 같아요.
분가분가나 하고.
진짜?
남친 생기면 뭐 하고 싶으세요? 분가분가. 제 고양이는 아메리칸 쇼트헤어요.
전 집이 별로 안 커가지고 거기서 할 게 못해요.
<laughs> 예. 좁아도 다 하고 넓어도 다 하고 다 해요. 차에서도 하고 뭐 다.
어머어머, 아우, 경험이 있으시구나.
어? 얼마나 많이 안 해보셨어요?
차에서도.
웬일이니.
과연 그럴까요?
인생 네가 뭐 안 해봤겠니 이잖아. <laughs>
<laughs> 어렸을 때, 못 몰랐을 때. 지금은, 지금은 단절을 시켜놔야지 또.
지금 못해, 차에서. 덤프트럭 기사 만나야 돼, 차에서 할 거면. 아우, 저도 어릴 때는 다 해봤죠. 이거저거 다 해봤어요. 남들 하는 거 다 하면서 살았어요, 저도.
그럼. 말해 뭐예요?
이뻐지자, 언니. 왜 이러실까? 그래도 악으로 거의 다 던져 먹었어요, 둘이서. 또 있다.
아니 먹어요. 나 방금도 먹었어.
아니, 배가 불러.
배불러?
<laughs> 나이요?
아니야?
저는 서른아홉 살이고요. 나은이가 올해 스물여섯인가?
네, 스물여섯이에요. 가장 이색적인 장소? 밥 먹다가 이거 얘기해도 되는 거야?
이색적인 장소?
산속?
아, 난 오락실 화장실. <laughs>
산속?
어, 또 어딨지? 예전에 컨저링 투 개봉했을 때 극장에 갔는데 우리밖에 없는 거야.
헉! 응.
저 앞쪽에 한 팀 있고.
음, 음, 음.
근데 거기서 뭘 하진 못하고 그냥 만지기만. <laughs> 만지기만.
근데 그 위에서 다 보인대요.
응?
그 위에서 다 보인대. 그 상영 트는 거기에서.
어차피 보는 놈이 꼴리지 보여주는 년이 꼴리진 않아요.
말이 뭐예요. 구경하고 있겠지 뭐 서로.
음.
어머, 어머, 속으면서.
어차피 보는 사람이 꼴리는 거야. 아유, 그럼 입에 뭘 담진 않았어요, 준오빠.
어머, 다, 응.
오해하지 마세요.
어머, 다솜님, 안녕하세요.
음, 다솔아 소식도 없이 갔더라. 알게 모르게 조용히 갔더라. 에?
아이고, 수술 안 하시나 화장실에서 뭘로 어떻게, 뭐, 군형에 뭐, 앞에만 있어요?
에? 왜? 왜? 어디?
수술 안 하시나 화장실 어찌? 아니, 군형이 무슨 앞에만 있어?
어딨어?
여기도 군형 있고, 여기도 군형 있고, 다 군형에다 하면 돼요.
아,
군형이랑 군형은 많아, 우리 몸에.
아이고, 뭐 그렇게 궁금하신 게 많아. 보여, 어디로 했는지 보여줄까, 내가?
그래.
어떻게 하는지도 보여주고. 아이고, 둥이 왜 저럴까 알면서.
생각해보면 저희는 구멍이 많아요, 몸에.
추자 아저씨 언제 나와? 왜 저러니, 오늘.
누가?
미친년이야, 진짜. 아이고, 저기, 호슈?
어딨어?
미친년이 많아, 제가.
아우, 얘 나와 있어. 그냥 한 소리. 아유, 방방방. 여러분들 왜 그래. 또 먹은 게 더 추워. 끌까요?
오늘 방송 왜 이렇게 뜨겁지? 오늘 십구 금이잖아요, 여러분. 십구 금은.
음. 어, 오늘 십구 일이네.
음. 십구 금이니까 뜨거워야지.
음. 볼케이노 맛을 봐요.
아, 너무 맛있다.
그러니까 십사 일 기다렸다 뭐 하려고 저딴 채팅을 치는지 모르겠어. 하여간 미친 게.
모르니까. 저것도 정성이야, 사실. 검정색 보면 얼굴이 왜 이렇게 아래로 내려갔냐고. 아, 요거 때문에. 옛날 자세가 나왔네요. 죄송해요. 이렇게 피고 있을게요.
나나 오월 일일날 출근해요. 십구 금도 저질스럽지 않은 공주님만의 화법. 저 되게 저질스러운 여자예요. 더럽고 천박하고 <laughs> 그런 년이에요, 저.
뭐 좋아요가 어머! 잠시 좋아요 타임 좀 갈까요? 오랜만에 여러분들.
좋아요 많이 눌렀지 뭐 해주나요?
아, 그런 건 없고요.
<laughs>
아니, 이천 명이 보시는데 진짜 잠시만요. 이거 어디 갔어? 잠시만요.